자, 반갑습니다. 슈파티비 슈파파입니다. 네, 여기는 어디냐? 저희 슈파 일 회 페스티벌을 한 장소입니다. 어제 제가 사회를 보고 너무 광란에 광란에 질주를 해서 참고로 목이 맛이 갔어요. 목소리가 잔잔하니 허스키하니 듣기 거북하신 걸 사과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 리뷰할 차량은 어마어마한 아이를 제가 초대를 했습니다. 르보야저 헤리티지 팔 점 영. 르보야저는 회사 이름이고요. 헤리티지 팔 점 영이 이 차의 이름인 것 같습니다. 아, 삼억 얼마라는 것 같아. 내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차 중에 가장 고가의 차량입니다. 어떤 차일까 궁금한데요. 앞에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ur bodies move to the groove and the light
아, 샷다가 내려오네. 샷다가 내려와. 야.
We get lost in the crowd, it's getting thicker.
오, 이거 뭐 장갑차 같아. 앞에가 벤츠 위압감 살벌하다. 야, 근데 이게 내가 알기로는 그 스프린터 기반이라고 하는데 국내에 들어온 스프린터랑은 좀 달라요, 모양 자체가. 그리고 안 들어가 봤지만 이 와이드 폭이 상당히 깁니다. 안에 들어가면 상당히 넓은 공간이 가로, 가로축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존재감은 살벌하다. 벤츠다, 벤츠 그냥. 와. 이야, 이거 큰일 났는데, 형. 나 이거 계약한다면 어떡하지? 확실한 거 하나는 뭐 캠핑카를 하차감으로 타진 않지만 어디 가도 사람들이 저건 뭐야, 우와 하는 거는 백 퍼센트입니다. 어제도 이 차가 들어오는데 모든 사람들이 무슨 연예인 차 들어온 것처럼 우르르 따라 들어오더라고요. 아, 남들한테 이게 관심 받기 좋아하는 사람들, 이제 어깨뽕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 타면 작살 날 것 같습니다. <laughs> 백 퍼센트예요. 슈파가 보는 관점에서 르보야저 헤리티지 팔 점 영은 어떤 차인가? 어, 국내 기반 캠핑카 중에 가장 고가 캠핑카를 타는 저 슈파 입장에서 어, 약간 큰형 같은, 어, 약간 좀 불쾌하죠. 삼억이 넘는 <laughs> 캠핑카를 내 눈으로 볼 때는 어때 보이는가? 솔직하게 내가 깔, 깔게 보이면 까고, 뭐 좋은 게 있으면 좋다고 하고 솔직하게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부터 볼게요. 아, 목소리 어떡할 거야. 추우니까 빨리 열어볼게요. 어, 가스도 아마 큰일 났다. 이거 부셔진 거 아니지? 대표님 괜찮아요. <laughs> 안 부셔졌어요. <laughs> 이쪽에 지금 가스통이 두 개가 있고요. 가스통이면 난방이랑 에어컨, 냉장고 뭐 이런 거 가스로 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유럽 캠핑카들이 다 그렇죠. 자, 이쪽에 보시면 수납함입니다. 수납함이고, 근데 문이 이렇게 많이 달렸지? 이쪽에 보시면 전기실입니다. 아, 전기실인데 늘 말씀드리지만 전 전기를 모르잖아요. 근데 제 깔끔하게 잘 돼 있다. 그리고 사실 이 가격이면 깔끔하게 안 돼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어쨌든 이 안에가 배터리입니다. 이거 내가 보니까 배터리 사이즈가 좀 작은 거 보니까 인산철이나 이거를 국내에 추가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유럽 캠핑카는 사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전기 전기 하진 않죠. 근데 얼마든지 업그레이드가 되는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뒤로 넘어가면 요거는 와, 카트리지도 좀 커 보여. 우리나라에 있는 것보다 좀 다른 사이즈인 것 같은데 카트리지, 그러니까 여기 화장실이겠네요.
Live your life within the Moment. And don't go wait until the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니다, 여기 또 열어볼게요. 여기도 그냥 수납함. 여기가 저기겠네, 서비스도. 우와. 야, 난 A타입이라 그래갖고 사실 수납하면 공간이 안 넓을 줄 알았는데 어마어마하다. 거의 키바 공간 나와. 근데 안에 보시면 어, 수납은 뭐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광활한 수납 공간이 있어요. A타입 캠핑카에서 이 정도 수납 공간이 나온다. 우리나라 버스도 이십오 인승 이런 건 수납 공간 작은데 이건 어마어마하네요.
Our bodies move to the groove and the light that flickers.
이 어닝은 전동인가요?
Get lost in the crowd.
전동으로 들어옵니다.
어닝은 전동이랍니다. 아, 근데 이거 바람 불면 저절로 접히나요?
그건 안 됩니다.
안 된답니다. 아, 다행이다. <laughs> 바람 불면 접히면 내가 약간 좀 부러울 뻔했는데 제 것도 안 접히거든요. <laughs> 어쨌든 그렇고, 자, 후면부에 보시면 나는 벤츠예요. 벤츠 마크가 있고 르보야저라고 써있고 요게 마크인가 봐요. 그리고 뒤에 후방 카메라가 보이고 뒤에 견인장치가 있는데 이제 국내에 들어올 땐 이건 떼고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긴 여기다 또 견인까지 카라반 하나 달고 다니면 진짜 끝장은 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후면부는 깔끔하게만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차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현타 온다. 이게 또 리뷰를 하러 다니는데 보통 공장에서 찍는데 이렇게 깨끗한 그 캠핑장에서 비가 착 떨어지고 있는데 리뷰를 찍으니까 꼭 내가 이 차를 타고 우중 캠핑 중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요. 어, 좀 목소리 때문에 텐션이 안 올라가서 그러, 어, 어떡할 거야. 안 올라가서 그런데 정말 마음속으로 심장이 울렁울렁 울렁합니다. 야, 이 개방감이 어마어마하네. 공간감이 아까 예상했던 대로 사실 뭐 이 뒤쪽의 개방감도 잘 모르겠고 위에도 그냥 일반 캠핑카 같은데 이렇게가 어마어마하네요. 이렇게가 이 미터 한 이십 되는 것 같아. 근데 지금 보시면 <laughs> 누가 봐도 벤츠다 이거는. 그리고 형, 운전석에 앉으면 저 앞에까지 되게 멀어요. 되게 멀어서 지금 뭐 공간감이 좀 더 넓다고 해야 되나? 그렇고 제가 지금부터 르보야저 헤리티지에 이제 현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가 멀어. 근데 뭐, 뭐 커튼 같은 거 자주구리한 거 안 보여. 보여드릴게요. 야, 샷다가 내려오네. 샷다가 내려와. 야, 살벌하다. 이건 진짜 좋은 기능이다. 왜 국내 캠핑카 적용을 못했지? 야, 닫아놓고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에를 가림막을 할 수 있고요. 옆에도 내려가긴 하는데 이건 이제 수동으로 한다고 합니다. swivel 되는 체어가 있고요. 양쪽에 의자가 있어요. 보통 보면 얘는 지금 이제 접었다 폈다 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까지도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되고, 또 커튼, 커튼이 이렇게 달려있으면서 창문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운전 같은 경우 제가 주행을 해보진 않았는데 솔직히 좀 이제 운전은 좀 뿌듯할 것 같긴 해요. 아, 누가 봐도 벤츠네요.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지금 다 천연 가죽으로, 어, 좋은 가죽이에요. 어, 어, 제가 가구 디자인한 거 아시죠? 가죽 좋은 가죽이에요. 천연 가죽으로 해갖고 전체 천연 면피 가죽으로 해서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요. 전면부에 또 설명드릴 게 뭐가 있냐면 뭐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인데 나는 이런 차를 타본 적이 없어. 이 핸들이 여기 있는데 창문이 여기 있는 차를. 아, 멋있습니다.
사장님, 계약하면 얼마나 걸려요? <laughs>
일단은 십이월에 입항하는 차량이 있습니다.
십이월에 들어온다고요?
네.
당근마켓에다가 키바를 올리고 드랍 베드가 있는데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이에요. 뭐야 뭐야? 저, <laughs> 저는 사실 드랍 베드를 좋아하지 않죠. 왜? 제가 드랍 베드 있는 캠핑카를 탔었잖아요. 에스 칠백십을. 드랍 베드를 내리면 거실 공간을 활용 못하면 차가 되게 좁아지고 불편한 차가 되는데, 얘는 지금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쪽으로, 아까 그 핸들 광활했던 앞에 공간 있죠? 그쪽으로 드랍 베드가 더 넘어가면서 여기 어, 광활한, 여기 앉아서 머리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공간이 나오고 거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그러니까 야, 이거 뭐 내가, 나, 그러니까 사실 지금 내가 리뷰하기가 좀 어색한 게 한 번도 못 본 차라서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던 대로 일단 올라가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매트, 아, 유럽 캠핑카들은 이런 디테일이 좀 있어. 매트리스도 직접 맞춰갖고 다 나왔잖아. 텐션 한, 상당히 좋은 매트리스가 자체적으로 이건 라, 라텍스 같은데? 라텍스 같은 게 저, 적용이 돼 있고요. 천정고가 이 정도 되는 되는데, 사실 봐봐, 애들 여기서 밥 먹고 있는데 엄마나 아빠가 여기서 이렇게 앉아갖고 이렇게 볼 수 있고, 아니면 애들은 여기 올려놓고 엄마 아빠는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침상 누우면 이 끝쪽에도 개방감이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 명이 충분히 넓진 않지만 두 명이 충분히 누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쪽에 당연히 안전막이 있을 거고요. 외관에서 볼 때는 벙커처럼 이렇게 맞박이 툭 튀어나온 벙커가 있지 않은데, 내부에서 볼 때는 벙커가 있는 캠핑이랑 똑같은 활용 공간이 나온다. 외부에서 볼 때 스텔스 모드, 안에서 볼 때는 벙커형 캠핑카, C타입 캠핑카랑 똑같은 공간이 나온다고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십이월 달에 나온다고? 아, 잠깐만. 아, 이억 오천만 같아도 내가 어떻게 해보겠는데, 삼, 조금 그 뭐라고 숫자 삼, 이, 삼 에 조금 헷갈린다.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으로 불이 꺼져요. 저 안쪽에 참 이게 뭐 전기 있고 당연히 있겠죠. 뭐 그래서 소소한 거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이 아이는 그런 걸 설명드릴 아이가 아니에요. 자, 다시 원위치 이렇게 되겠죠. 내가 탔던 스프린터는 이게 전동 시트였었어요. 그리고 엄청 불편했던 게 뭐냐면 swivel을 하려면 잉 기다려야 되고 잉 한데, 얘는 사실 수동이에요. 이게 너무 편해. 훅 잡아서 훅 돌리면 되잖아. 전동은 되게 불편해요. 그 기다리고 높이 맞춰야 돼, 돌려야 돼. 근데 차라리 수동인 건 이건 좀 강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자, 그럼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수납 공간 뭐 굳이 뭐 이런 거 갖다가 서랍이 있어요, 서랍이 넓어요, 이런 걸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수납 공간 있습니다. 충분하고요. 이쪽에 한 개가 있고 이쪽에 두 개의 수납 공간이 있네요. 오, 다 선반으로 돼갖고 처리가 돼 있고, 어, 드랍을 접었을 때는 사실 여기 드랍이 있는가 없는가도 잘 구별이 안 갈 정도로 깔끔하게 일체형으로 돼 있네요. 뒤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Within the moment, moment. And don't go wait until the morning, morning.
자, 이쪽에 티비가 달려있고 이쪽 입구죠. 밑에 선반 같은 거 있는데 따로 신발장이 보이지는 않아요. 있네. 신발장 안에 있습니다. 신발장 있고 선반이 있고 손잡이 있고 컨트롤이 있고, 어쨌든 차량의 이제 가격대나 스케일에 비해서는 좀 작다 싶은 티비가 달려있는데, 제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벤츠에다가 했더니 삼십이 인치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너무 좋은 건 엘지 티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엘지 스마트 티비가 들어가 있고 삼십이 인치로 바뀐다고 하고요.
Our bodies move to the groove and the light that flickers.
이쪽도 수납 공간이 위에 하나 있... 아니네, 전자레인지네. 어, 에스케이 매직이 뜬금포 에스케이 매직이 달려있어요. 아, 그리고 쓰리웨이. 아, 나 이거 깜짝 놀랐어요. 백육십 리터짜리 냉장고고요. 다, 당연히 유럽 캠핑카다 보니까 가스와 전기를 혼용해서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열리잖아요. 냉동실이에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렇게도 열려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쪽에서 내가 뭐 음료수를 뺄 땐 이쪽에서 열어서 쓰고, 내가 요 짝에서 뭘 열어서 뺄 땐 요 짝에서 열어서 쓰고. 어휴, 아니 왜 키반에 이런 걸 안 달아놨지? 이쪽이 반대쪽이 이제 주방으로 넘어갑니다. 주방이야. 자꾸 감탄만 하면 안 되는데 머릿속에서 자꾸 삼억이라는 그, 그, 그걸 버려야 돼. 자꾸 그걸 내가 계산하고 있으니까 자꾸 더 감탄을 하게 되잖아. 이쪽에 지금 와, 고급스럽게 무드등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 양념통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가스 이 구짜리 가스 버너가 있습니다. 야, 회사가 열심히 하는 회사에 세팅해 놓은 거 봐. 가짜입니다. <laughs> 어쨌든 여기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어요. 조리하시기에 충분한, 차가 이렇게가 크다 보니까 사실 이런 공간은 정말 여유있게 공간을 뺐네요. 조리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있고, 보통 이게 짧으면 여기가 이제 버너가 되면서 조리하기 불편할 건데 조리 공간이 있고, 이쪽에도 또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수납 공간이 있었고, 여기도 수납을 할 수가 있겠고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안에 수납 공간, 오, 이건 광활하다. 광활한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쪽도 난 이런 게 좋아. 막 자잘구레하게 막 서랍 여러 개 빼는 것보다 크게 그냥 큼직큼직하게 해놓으면 사용하기 좋잖아. 와, 숟갈통까지.
Feel the air get thinner. I'm standing in a blurry dream. No one else
수납 공간은 충분한데 제가 차를 주행해 보지 않았지만 제가 나름의 짬밥으로 계산해보면 이 차는 내부 소음이 없을 걸로 예상이 돼요. 소음이 날 수 있는 그 공간이나 이런 거를 다 따놔서 라인을 디테일이 좀 있는 편이라 아마 주행 중에 큰 소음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주방 공간은 이렇습니다.
All that I know is we'll get older, older. So let us dance this night away.
여기가 컨트롤 패널이네, 터치실. 아, 여기 안 돼. 진짜 자질구레하게 복잡한 게 없이 깔끔하게 터치실 컨트롤 패널이 있습니다. 야, 이거 이거 봐라. 십이월 달에 나온다고? <laughs> 위에, 위에 맥스팬 있고 햇기창 있어요. 저는 거실 햇기창을 상당히 좀 성애자죠. 왜 좋아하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낮에 스텔스 모드를 좋아해서 여기 커튼을 다 치고 있어요. 여러분, 안에가 어두워서 조명을 켜야 되는데 거실 햇기창 있으면 자연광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좀 밝은 밝은 공간이 됩니다. 냉장고 설명드렸고, 어, 주방 설명드렸고, 이제 제일 긴장되는 부분 욕실이죠. 아, 이야, 유료 광고도 아닌데 꼭 유료 광고처럼 내가 빨 수밖에 없네. 샤워실이 부스가 따로 있어요. 이쪽이 샤워실, 이쪽이 지금 아마 화장실일 건데 여긴 안 열어볼게요. 근데 이 공간이 넓으니까 좁지 않아요. 사실 이백 호 기반에다가 C타입의 억지로 화장실 이걸 분리하다 보면 정말 똥을 싸라는 건지 뒤지라는 건지 잘 모르는 공간이 나오는데, 얘는 이 차 자체가 옆으로 넓다 보니까 안에 들어가 샤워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 창문 닫고 샤워할 수 있는 부스가 있고 공간감이 충분한 공간감이 나옵니다. 뭐 넓진 않겠지. 넓진 않은데 성인 남자 혼자가 샤워하기 충분하고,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이제 수전이 다 있어요. 수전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그래요. 근데 수전이 있고 이렇게 샤워가 있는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엄마가 애들 씻길 때 여기 올려놓고 밖에서 이렇게 앉아서 씻기가 좋잖아. 턱도 없고 공간이 넓으니까. 그러니까 캠핑카가 사실은 세로 공간 뭐 팔 미터 이십이다 구 미터 십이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가로 공간도 정말 중요하다는 걸 제가 지금 새삼 다시 깨닫고 있습니다. 당연히 위에 맥스팬이 있을 거고요. 반대쪽이 화장실입니다. 똥에 진심인 남자가 삼억짜리 캠핑카 똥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oment, moment. And don't go wait until the morning, morning. You never know when it is over, over. All that I know is we'll get older, older. So let us dance this night away.
이야, 변기가 있긴 한데 제가 그 전문적인 똥 전문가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변기는 절대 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유럽 캠핑카는 인-, 그 감수를 하셔야 되는데, 왜냐면 자 보세요. <laughs> 내가 다리가 짧은 게 아니야 형. 유럽 애들이 다리가 길은 거지. 근데 이게 간단히 해결은 될 건데, 어쨌든 유럽 캠핑카는 유럽 사람 체형에 맞춰 있다 보니까 변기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서 여자분들이나 아이들은 볼일을 보실 때 좀 불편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걸 어떻게 커버를 했냐면 그 다이소 같은 데 가면 목욕탕 의자 하나 요만한 게 있어요. 한 천 원, 이천 원 샀는데 그거를 보통 이쪽에 놔주시고 볼일 보실 때 사용하실 때 이렇게 밟고 사용을 하시면 상당히 편하더라. 그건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되게 좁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문이 닫혀 있다고 계산할 때 답답하지 않은 똥통이 있고 위쪽에도 맥스팬이 있습니다. 제가 들은 얘기인데 여기가 아마 이렇게 막힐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서 이 문을 활짝 열어놓으면 여기랑 여기가 개방이 되는데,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 맥스팬을 인입으로 바람이 들어오게 하고 저기 맥스팬을 아웃으로 바람이 나가게 세게 틀어놓으면 이 가운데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몸이 마른답니다. 이렇게 대류되면서 해서 거실하고 샤워실 쪽을 공간, 침실 쪽 공간 분리를 얘가 한번 해줬어요. 이쪽에도 중문인지 모르겠는데 있네, 있어. 음, 그렇겠지, 있겠지. 있는데 어쨌든 침실하고 샤워실 이 공간을 이렇게 막을 수도 있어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홀딱 벗고 있는 것으로 보여주기가 싫으면 침실에서 가족들이 자고 있어, 이걸 닫아. 그리고 거실 닫아. 여 공간이 내, 다 내 공간이 되는 거예요. 내가 씻고 내가 활동할 수 있는 공간. 씻고 나와서 맥스팬 틀어놓고 말리면 되고, 여기 도메틱 에어컨이 있네요. 어, 에어컨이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 공간 분할은 진짜 좋다. 사실 내가 감탄을 자꾸 하는 이유는 아이디어가 색다른 게 많네요. 유럽 애들이 머리가 좋은가 봐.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 좋다고 못하는 건 아닌데 하여튼 어, 좋은 건 좋다.
Groove and the light that flickers. We get Lost in the crowd, it's getting thicker.
자, 여기가 침실입니다. 아, twin bed로 돼 있고요. 혼자 누워서 자는 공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둘이 다 따로 떨어져 잘 수 있고, 제일 좋은 점은 당연히 되겠지만 아이가 있거나 여러 식구 같이 잘 거라면 얘를 침상 변환해서 여기를 메꾸면 아마 광활한 사이즈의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이스턴 킹 사이즈의 침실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식구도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벙커까지 있으니까 굳이 여행을 한다고 하면 이 차는 여섯 명까지도 여행이 가능한 캠핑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쪽에 지금 바닥을 들면 수납 공간이 있고 이쪽 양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편한 매트리스가 자체적으로 달려 있고요. 수납 공간 또 이쪽에 있죠. 깊은 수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수납이죠. 수납 잘 돼 있네. 어, 그러고 지금 보시면 이게 사이드에 이렇게 수납하시는 공간도 있고요. 뭐 스위치는 다양한 각도에서 켰다 껐다 할 수 있도록 배분이 잘 돼 있고, 이쪽에 지금 삼십이 인치 티비가 달려 있는데 나중에 이게 거실로 가고 거실에 있는 이십 몇 인치 티비가 일로 달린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이 시야각을 보면. 그렇게 하고 또 뭐 말씀드리고 싶냐면 침대에 누워볼게요. 앉았을 때, 아, 요건 조금, 요건 조금 위험할 수 있겠네. 위험하진 않은데 앉았을 때 뭐 불편한 정도는 아닌데 이 수납이 있으면서 조금 시각적으로 답답한 느낌은 있어요. 그리고 저같이 덤벙대는 사람은 대가리 한두 번은 깨먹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양쪽에 또 창문 있고, 키바에도 내가 커튼 달아야겠다. 이 커튼 감성이 있네. 이, 이 창문 말고도 이거 나도 맞춰 달아야지. 아, 좋다, 멋있다. 매트리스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또 뭐 말씀드려야 될까요? 다 얘기한 것 같죠? 어쨌든 이번 행사에 모터홈 코리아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셨고 차량 전시까지 해주셔갖고 많은 분들이 차 구경도 하고 즐거운 시간 했던 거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감사는 감사고 총평은 냉정하게, 냉정하고 정확하게. 뭐 총평이라고 하면 뻔하게, 뻔하지 않겠어요? 나쁜 점은 난 지금 머릿속에 하나밖에 생각이 안 드는데 <laughs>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o one else can see us. So let us dance
아, 이건 뭐 총평을 하게 때 이 비, 무수, 빗소리 너무 좋다요. 커피를 한 잔 먹어가면서 꼭 총평을 하고 싶지만 그 비를 좀 봐면서 총평을 할까요? 아, 창밖을, 창밖을 보면서. 아, 이건 진짜 작살난다. 야, 샷다가 내려올 줄은 꿈에도 몰랐네. 올려놓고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르보야저 헤리티지 팔 점 영, 뭐 아직 인증을 받고 있는 중이라고는 하는데 인증이 거의 마무리돼서 이제 십이월 달부터 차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차량의 기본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이고요. 여기서 풀옵션을 하고 무슨, 무슨 서비스 패키지까지 다 넣으면 삼억 칠천만 원인가 한답니다. 근데 그 삼억 칠천만 원은 어, 내가 원하는 데까지, 뭐 딜리버리라고 해야 되나요? 내가 원하는 데, 원하는 데까지 차를 갖다 주고 내가 다 쓰고 오면 차를 여기서 회수해서 똥까지 다 치워주고 다시. 근데 이게 일반적인 유저 입장에서 이제 그런 서비스를 내가 왜 돈 주고 이용을 해, 내 캠핑카인데 하실 수 있는데, 이 차는 사실은 일반인들이 쉽게 선택하기 힘든 차량이에요. 제가 유튜버 짬밥이 이제 그래도 한 삼 년 됐잖아요. 분명 이런 영상에 올라오면 댓글에 무슨 글이 달리냐면, 야, 나 같으면 그 돈 주고 그거 안 사겠다. 야, 무슨 삼억 칠천만 원짜리 캠핑카, 뭐 캠핑카가 산으로 가는구나. 예, 그러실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캠핑카는 그 고객 타겟층이 뚜렷한 캠핑카라고 저는 봐요. 보니까 보통 리조트나 호텔 사업할 때 고객들 뭐 렌탈용이라든가 그런 쪽으로 이미 계약이 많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사라고 수입한 캠핑카가 아니란 얘기예요. 뭐 일반인이 사, 사겠다면 팔긴 하겠지만 처음부터 캠핑카를 수입할 때 타겟층 자체는 기업이었어요. 삼억 칠천이 기업 입장에서 뭐 돈이겠어요. 우리 같은 사람이나 입떡 벌어지는 거지. 자, 어쨌든 뭐 의미 없는 총평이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억 구천만, <laughs> 아이고야. 기본적으로 풀옵션 차량이라서 이억 구천만 차를 수입을 하시면 더 손댈 거는 없어요. 없는데 인산철 정도는 조금 추가 사양을 하셔야겠다. 그래봐야 뭐 이억 구천이니까 인산철 한 오백에서 천 정도 조금 요만큼 요만큼 돈 쓰면 추가가 될 거다 이렇게 보고요. 자, 이 점 이 리터 디젤 차량이었는데 엔진 소리가 너무 조용해서 전 육 기통인 줄 알았는데 사 기통이라고 합니다. 근데 엔진 소리는 정말 조용했고요. 자동 구 단 변속기에 차량 측은 칠 미터 구십일 센티미터, 그러니까 팔 미터가 조금 안 되는 거네요. 전폭 이천이백오십. 봐봐 형, 나 아까 딱 이천이백에 딱 오 센티미터 차이 났어. 플러스 마이너스. 야, 전고는 삼 미터 십이 나오고요. 다 또 뭘 볼까요? 청수 이백 리터, 폐수 백이십 리터. 의외네. 생각보다는 보통 이런 유럽 캠핑카는 보통 청수가 한 백오십, 뭐 오수 팔십밖에 안 되는데 청수량은 준수한 정도예요. 백, 이백, 폐수가 백이십이고. 아, 라텍스가 아니라 메모리폼이었네. 아, 부끄럽습니다. <laughs> 가구, 가구는 부끄럽습니다. 둘레 오 미터짜리 자동 어닝에 전동 스텝에 뭐 이런 저 에어백이니 자석 시트 이런 게 다 있어요. 근데 총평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뭐 기업이 팔던 뭐를 팔던 저는 개인의 입장에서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타입 캠핑카의 장점 같은 경우 주행 안전성이겠죠. 캐빈을 절단하고 따로 이위지 않아서 운전 시에 주행 안정감이 최고로 좋을 거고요. 그리고 뭐 트윈 베드 넓은 광활한 침실 공간, 그리고 제가 제일 개인적으로 부러운 건 저 샷다랑 욕실 공간이었어요. 침실이 넓은 것도 부러웠지만 저것도 우리나라에 넓은 차들이 얼마든지 많았는데 저 샷다 부분이랑 넓은 공간, 그리고 이 사이즈 폭은 정말 광활합니다. 오히려 이렇게가 넓으니까 생각보다 이 길이가 길진 않았네. 칠 미터 구십이면 할 정도로 차 안에 전체적으로 답답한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또 장점이라면은 뭐 이거를 저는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이 가스 기반에서 뭐 에어컨 쓰고 뭐 냉장고 쓰는 걸 즐기시는 분들은 이것도 쓰면 정말 편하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은 제가 잘 모르는 부분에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뭐 장점 중에 최고의 장점은 벤츠다 이거 아닙니까? 야, 이거 어디 끌고 가 사람들이 우와 저건 뭐지 할 정도 차는 돼. 그러니까 기업이 인수를 하는 거야. 어느 리조트 같은 데서 우리는 콘도 회원권을 구입하신 분에게 연 이거 이 회 사용권, 삼 회 사용권을 드리겠다 하면 기업의 이미지 때문이라도 이 차는 구입이 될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단점 말할까요? <laughs> 아, 비싸도 너무 비싸. <laughs> 삼억 칠천만 원 딜리버리 서비스는 저희는 필요 없죠. 저희는 저희가 소유하고 있는 걸 좋아하니까. 근데 이억 구천만 원에서 어, 부가세 포함이고 계속, 계속 사장님 부가세 개소세 포함이에요?
네, 포함입니다.
개소세도요?
네.
뭐 그렇다면 뭐 어, 그렇다면은 내가 키바 사갖고 개소세까지 내가 이억 오천 정도 들어갔는데 그럼 사, 오천 차이면은 그럼 비벼볼 만한 거 아니에요? <laughs> 단점. 근데 비싸도 사실 너무 비싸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분들이 우리 뭐 갑부가 아닌 이상은 이제 여행을 위하고 캠핑을 위한 그 이런 나의 취미를 위해 삼억 정도 투자를 한다. 이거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저도 처음에 야 저도 솔직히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저걸 누가 산다고 뭐 삼억짜리 캠핑카를 삼억 칠천짜리 캠핑카를 수입을 했을까 했는데 기업의 입장을 듣고 아, 나 같은 사람이 사라고 수입한 캠핑카가 아니구나. 그러니까 할 말이 없더라고요. <laughs> 아, 그랬구나. 많이 팔렸대요. 어쨌든 개인이 산데도 살 수는 있는 것 같은데 단점은 비싸다.
차량 가격에 비해서 청수나 솔직한 말로 유럽 캠핑, 이거는 뭐 이 차의 단점이 아니라 유럽 캠핑카의 단점이겠죠. 청수나 전기 이런 부분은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다. 근데 청수는 튜닝이 될지 모르겠지만 전기는 인산철 아까 공간 보니까 충분히 튜닝을 할 수 있겠다. 거기까지고요. 또 단점이 있다면, 아, 없어요. 비싸요. 그만해. 아유, 그만하자. <laughs> 하기 싫다. 이어컨을. 어쨌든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슈맘을 불러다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심각하게요. 오, 이거 어떡하지? 야, 근데 이게 내가 생각할 때는 와, 이어컨 키바 사는 사람이 한 번 정도는 흔들릴 것 같다, 형. 내가 볼 때는 이왕 사는 거라면. 근데 슈맘님한테 얘기했다간 대가리가 깨지겠지. 아.
뒤지는 거야.
<laughs>
Live your life within the moment, moment. And don't go wait until the morning, morning. You never know when it is over, over. All that I know is we'll get older.